통해서 부동산 살리면서 위기의 부동산 시장 살리면서 경기 부양하지는 않겠다.
예. 네.
다시는 부동산으로 군불 떼지 않겠다라는 게 시 주석의 확고한 입장 아니었습니까?
네.
금통위가 이번에 금리 내리면서 저 이창용 총재 이야기 들어보니까 영 점 이오 퍼센트 우리가 아, 이십오 비피 내리면 이자 부담이 우리 삼조가 줄어든대요.
예. 예. 네.
저 지방, 지방정부의 부채를 좀 어느 정도라도 좀 줄여서.
에, 그러니까 일단 그 이조가 되든 삼조가 되든 그 돈을 마중물의 성격으로 이해를 해야지 그동안 그 주저주저 해왔던 겁니다.
네. 네, 네. 사실은 근데 코로나 기간 동안도 미국도 돈 풀었더니 증시 올라가고 부동산 올라갔다. 이번에 구월 말에 지준율 낮추고 금리 좀 낮췄더니 바로 중국 증시 튀어 올랐다면서요.
예.
그러다 조금 내려왔고.
예. 그, 그 튀어, 바로 튀어오른, 어, 실물 경제가 그 더 좋아질 수 있도록 촉발할 수 있느냐에 있다라고 이제 그 좀 신중하게 보는 사람들은 그들이 다, 예.
들 손에 쥐어줄 수도 있는 거고, 요런 구조로 된단 말이에요.
예, 예. 그렇죠.
네.
사실은, 어, 국채를 발행하면 중국에서 국채를 발행하면 그 국채를 사주는 사지만 이미 형성되어 있는 집값은 내 월급으로는 살, 살 수도 없는 가격이고, 예.
네. 일선 도시는 많이 떨어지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어떻게 하겠어요? 저는 사람이. 그러니까 갑자기 우회전은 없습니다. 좌회전을 가다가 아니다 싶으면 조금씩 조금씩 우측으로 트는 거지 어느 날 갑자기 확 트는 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중국의 경제나 중, 아, 아까 쉬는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지금 쌍순환 경제 이런 말은 지금 어디로 갔는지 가버리고 다들, 어, 인식 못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하지만 쌍순환 경제는 지금도 도도히, 에, 진행이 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 큰 정책, 어, 큰 흐름, 이거를 항상 잊지 말아야, 그래야 오늘, 어, 오늘 어제 생기는 이런